네, 오늘은 이제 위궤양에서 어, 암이 있다는 의미가 무엇인가, 그리고 위궤양 중에 양성, 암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위암이 숨어있는 경우도 있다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한 케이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위궤양이라는 거는 위벽에 깊숙한 곳이 파여 있다는 뜻이에요. 위궤양이라는 거는 이 위벽 안에 어떤 상처가 났는데 이 상처가 깊다는 얘기예요. 깊어서 쭉 파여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그 중에서 이 파이는 이유가 암이 아닌 경우를 양성 위궤양이라 그러고, 이 파이는 이유가 암세포가 이렇게 파고들면서 파여나가는 그런 궤양을 악성 위궤양이라 그래요. 악성 위궤양이라 그래요. 오늘의 경우는 특별하게 위궤양이 뭐 진단된 분도 아니었고 그냥 건강검진 환자였는데요. 일단 육십사 세 정도 된 남자 환자가 무증상돼서 그냥 검진을 받은 거예요. 내시경을 통해서. 평상시에는 아무런 증상도 없고 활발하게 잘 지내시고, 그리고 소화장애도 없고 소화불량도 없고 그 운동도 열심히 하시는 분이셨어요. 다만 어, 정기적인 검진을 안 받았고 한 오 년 전에 한 번 정도 위내시경 한 게 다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죠. 당연히 우리나라는 육십 대 이상이고 위암의 발병률이 모든 암 중에서도 일 위이기 때문에 이런 분은 무조건 위아, 위내시경을 해야 됩니다. 무증상 상태에서도 위내시경을 했어요. 이제 위내시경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렇게 위 안에 들어가 내시경으로 빛을 비춰서 각각 부분을 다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위 안에는 이렇게 실제로 점막의 주름들이 자글자글 한번 있어요. 이게 점막의 주름이에요. 실제 내시경에서. 근데 이렇게 내시경을 보다 보면은 주름이 이렇게 길어지는데 여기 한 군데 이렇게 주름이 조금 패여 있는 부분이 보여요. 얘를 확대해서 보면은 뭔가 주름이 쭉 가다가 여기가 푹 파여 있어요. 근데 이게 푹 파여 있다고 해서 위궤양은 아니고, 보면은 이 주변이 좀 붉고 이 부분이 좀 창백하거나 하얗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거는 뭐 전형적인 위궤양 이런 거는 아니에요. 실제로는 우리가 위궤양이라고 한다면 깊게 파인 녀석들을 위궤양이라고 하거든요. 실제로 이 케이스에서는 그런 모양은 아니고 살짝 패여 보이긴 하지만 색깔만 변해 있는 느낌. 그럴 때는 우리가 어, 위궤양 흔적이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쭉 펴서 봤을 때. 어, 위궤양이라는 녀석 자체가 처음에는 이렇게 깊게, 처음엔 깊게 파였다가 조금 조금씩 아물어서 나중엔 창백한 하얀 흔적만 남거든요. 그래서 지금 형태에서는 처음에는 위궤양의 과정이 처음에는 이렇게 많이 파여 있다가 점점 점점 사이즈가 작아져서 나중에는 이제 하얗게 백색으로 흔적만 남는다. 보통 위궤양의 흔적들이 이런 식으로 남아요. 이런 식으로 하얀 색깔 변화만, 주변이 빨갛고 여기 하얀 색깔 변화만 나가는 흔적만 보인다고 봐요.
이분도 당연히 처음 볼 때는 어, 이게 그냥 위궤양이 옛날에 지나간 흔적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뭐 지금 당장 아파서 오신 위궤양, 급성 위궤양 환자도 아니었고 그냥 검진으로 무증상 상태였고, 그 위내시경에서 약간 창백해 보이고 살짝 파여있는 정도의 느낌 정도였거든요. 하지만 이것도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뭘 알 수 있냐면, 단순하게 단순하게 그냥 하얗게 살짝 색깔만 변해 있는 위궤양 흔적과 주름이 이렇게 가다가 살짝 끊겨 보이는 거는 의미가 조금 달라요. 단순히 위궤양 흔적으로 지나가서 조직검사도 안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색깔 변화가 있으면서 살짝 점막 변화와 이 주름이 끊긴 모양이 있으면 얘네들도 좀 특이한 형태의 빠르게 진행하는 그런 암인 경우도 존재해요. 그리고 미분화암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오히려 더 열심히 조직검사를 하죠. 이분은 환자분의 그 형태에 대해서 조직검사를 열심히 시행했습니다. 어, 이런 경우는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조직검사도 작게 한두 번 하고 마는데, 이건 좀 위험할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하면 조직검사를 여러 번 하게 돼요. 그래서 조직검사 결과를 확인했을 때 여기가 poorly cohesive carcinoma, 쉽게 얘기하면은 분화도가 나쁜 암인데 그 말은 좀 속도가 빠른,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암의 일종으로 얘기를 해요. 그런 게 이렇게 특이하게 별로 파이지도 않고 위궤양인 것처럼 비슷하게 보이지만 색깔만 변화가 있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다행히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좀 조기 상태 발견했지만, 요런 분화도가 나쁜 암은 이제 내시경으로 어, 치료는 못하고요. 수술을 해서 치료 완치를 하셨고 지금 추적 관찰 중에 있습니다. 그냥 위궤양에 위암이 숨겨져 있다는 얘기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안 아팠을 때 그냥 위궤양 흔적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과거에 위궤양이 지나간 흔적. 근데 그거랑 실제로 위암 중에 조기 위암 중에서 위궤양 흔적처럼 색깔만 변해 보이고 약간 다른 형태의 모양을 가진 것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도 역시나 어, 거의 대부분 조기위암 무증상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내시경 할 때 숙련도가 부족하거나 정확하게 어, 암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못하면은 조직검사 열심히 안 하고 가볍게 지나갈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조직검사 결과처럼 분화도가 낮은 암은 매우 빠르게 진행하기 때문에 일 년 지나면 진행성 암으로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드물게 봤을 때 삼 개월 전에 내시경을 했는데 삼 개월만 있다가 갑자기 배가 아파서 구토를 해서 병원을 가서 내시경을 했더니 뭐 말기 아니면 진행성 암이었어요. 이런 경우가 이런 케이스가 될 수 있어요. 빠르게 진행하는 암이 처음 내시경에서는 별로 보이지 않는 형태였다가 그게 빠르게 진행하면서 나중에 나타나는 거죠. 그게 불과 삼 개월, 육 개월 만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그래서 결국은 이것도 경험이 중요하다는 건 맞아요. 특이한 케이스와 좀 드문 케이스들도 자꾸 봐야지 내시경하는 선생님이 어, 요거는 암일 수도 있어 라고 생각을 가지고 조직검사 여러 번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다음번에 볼 때는 이제 위궤양들이 이제 암인 위궤양이 어떻고 어, 암이 아닌 위궤양은 어떤 건지 어, 이런 걸 한 번 정도 비교를 해볼 거예요. 오늘은 실제로 이제 위궤양인 척, 위궤양 흔적처럼 보이는 거, 지금 위궤양이 흔적처럼 보이는데도 암이 숨어 있을 수 있고, 그럴 때도 열심히 조직검사를 해야 된다는 거, 역시 이번에도 아무런 증상 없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이런 교훈을 말씀드려요.
네.